지하철 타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 안 들어? 이 역 이름 왜 이렇게 지었지? 합정, 왕십리, 신당, 뚝섬, 까치산. 그냥 아무 뜻 없이 붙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은 거의 모든 역 이름이 과거의 지명, 전설 혹은 지역 특징에서 따온 거야. 예를 들어 합정역. 이건 합수정이라는 옛 정자 이름에서 왔어. 한강과 중랑천이 만나는 지점에 있던 정자야. 합은 합쳐진다는 뜻이고 정은 정자, 즉 두 물줄기가 만나는 곳에 세운 정자라는 뜻이지. 이 지역 이름이 그대로 줄어서 합정이 된 거야. 그럼 왕십리는? 이건 좀 더 흥미로워. 조선시대에 왕이 잠깐 거처하거나 이동할 때 서울 도성 밖으로 10리 정도 떨어진 지점이 바로 지금의 왕십리였대. 왕이 지나가는 거리 십리라서 왕십리라는 이름이 붙은 거야. 지금도 왕십리역 주변에는 옛날 도로 흔적이나 지명 관련 안내판이 남아있어. 신당역도 꽤 깊은 뜻이 있어. 신당은 말 그대로 새로운 사당을 뜻하거든. 조선시대 왕실이나 고위 관료를 위한 제사 공간이 새로 생기면서 그 지역 이름이 신당이 된 거야. 그 위치가 지금의 신당역 근처야. 그리고 뚝섬역. 이건 한강 옆에 있는 큰 모래섬 뚝섬에서 유래됐어. 원래 뚝섬은 왕실에서 말을 기르던 목장이 있었던 곳이야. 강물이 둘러싼 섬처럼 보였고 홍수 때마다 잠겼다 나왔다 했기 때문에 뚝이란 말이 붙은 거라고도 해. 그래서 지금도 주변에 서울숲, 승마장, 조선시대 사육장 유적 같은 게 남아있지. 또 재미있는 역 중 하나가 까치산역이야. 까치산이라는 지명이 실제로 존재하는데 조선시대에 이 일대에 까치가 엄청 많았고 겨울에 까치가 많이 보이면 복이 온다는 민속신앙도 있었어. 그래서 까치가 많았던 이 언덕 지대를 까치산이라 불렀고 그 지명이 그대로 역 이름이 된 거지. 도봉산역이나 관악역처럼 산 이름을 딴 경우도 많아. 그 지역에서 가장 상징적인 자연물이 바로 산이니까. 옛날부터 사람들은 산의 위치를 기준으로 동네를 설명하곤 했거든. 예를 들어 도봉산 아래쪽 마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산 이름이 역 이름에도 그대로 들어간 거야. 반대로 최근에 생긴 역들은 새롭게 생긴 신도시나 기관 이름을 반영해서 만들어졌어. 디지털 미디어시티역, 마곡나루역, 경의중앙선 서울역처럼 말이야. 정보화 시대, 개발 계획, 기관 중심 시대의 흐름을 보여주는 역 이름들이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오가는 지하철 역 하나하나가 그 지역의 역사, 전설, 지형, 문화 같은 걸 간직하고 있다는 거야. 실제로 지하철역 이름을 정할 때는 그냥 아무렇게나 붙이지 않아. 주민 의견 수렴하고 역사적 유래 조사하고 혼동되지 않게 따져가며 정하는 경우가 많아. 예를 들어 서울대 입구역이 사실 서울대에서 꽤 멀다는 거 알지? 근데도 그렇게 이름 붙은 건 당시엔 그게 그나마 제일 가까운 출입구였기 때문이야. 이런 거 하나하나 보면 역 이름은 단순한 방향 안내판이 아니라 그 지역의 시간을 간직한 작은 기록들이라는 생각이 들어.